네, 이번 영상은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혜택과 관련하여 국세청에서 소개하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도 궁금증이 해결이 되지 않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저한테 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Q&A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Q&A입니다. 감면 대상 기간 증가로 인하여 이천십팔 년도에 감면 요건이 추가로 충족된 기존 감면 신청자의 경우 감면 신청을 새로 하여야 하나요? 법 개정 전에 이미 감면 신청을 한 청년도 오 년으로 개정된 감면 대상 기간을 적용받으려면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신청 절차를 새로 이행하여야 합니다. 즉, 기존에는 감면 신청 기간이 삼 년이었는데 이게 오 년으로 늘어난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규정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새롭게 감면 신청 절차를 이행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 이전에 취업하여 칠십 퍼센트의 감면율을 적용받고 있는 청년의 이천십팔 년 근로소득에 대한 감면율은 몇 퍼센트인지요? 개정세법은 중소기업에 취업한 지 오 년이 경과하지 아니한 청년의 십팔 년 귀속소득분부터 적용되는 것으로 이천십팔 년도 근로소득에 대한 감면율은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취업을 하고 삼 년간 소득세 감면을 받아 이천십육 년에 이미 감면 대상 기간이 종료된 청년도 이천십팔 년도에 감면이 가능한가요? 이에 대한 답변입니다. 취업일로부터 오 년이 되는 날까지 속하는 달까지 발생한 이천십팔 년도 소득은 감면 대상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삼 년 오월 취업자의 경우 이천십육 년 오월에 개정 전 규정으로 인하여 이미 감면 기간이 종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 개정으로 인하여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십팔 년 오월까지는 감면을 추가로 적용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을 적용받기 위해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무엇인가요? 이 감면 신청서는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해야 되는데 이 신청서와 함께 제출해야 되는 서류는 주민등록표 등본, 군복무를 이행을 하여서 그 기간이 길어진 경우에는 병역 복무 기간을 증명하는 서류, 그리고 장애인인 경우에는 장애인 등록증, 이직을 하였거나 퇴사를 했다가 다시 복직을 한 경우 등 그런 경우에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일용 근로자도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나요? 일용 근로자분들은 감면 혜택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전에 다니던 회사에 소득세 감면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고 최근에 이직한 중소기업에만 감면 신청서를 제출한 경우 감면 기간은 어떻게 적용되나요? 조특법 제삼십 조에 따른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기간은 소득세를 감면받은 사람이 다른 중소기업체에 취업하거나 해당 중소기업체에 재취업하는 경우에 관계없이 소득세를 감면받은 최초 취업일부터 계산을 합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중소기업체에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에 취업을 하였으나 감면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에 퇴사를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기존에 A라는 중소기업체에 있을 때는 감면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는 감면을 받지 않았을 것이고, 오히려 B라는 중소기업체에 취업을 하면서 감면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때부터 감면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B라는 중소기업체에 취업을 하면서 감면 신청을 했기 때문에 B 중소기업체 취업일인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오 년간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감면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기업과 합병한 사업연도에 지급한 근로소득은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감면 적용 대상인가요? 어, 중소기업 외의 기업과 합병을 하여 합병일이 속하는 과세연도부터 중소기업에 해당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 합병일이 속하는 과세연도 개시일 이후 합병일 전에 지급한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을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감면 규정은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을 때만 적용이 되는데, 대기업의 합병으로 인해서 중소기업이 더 이상 아니게 된 경우에는 중소기업으로 있는 그 기간까지만 감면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중소기업체에 취업을 했는데 감면 신청서를 기한 내에 제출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신청하더라도 소득세 감면을 받을 수 있나요? 중소기업 취업을 한 경우에 감면 신청을 할 수 있는 기간은 다음 달 말일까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기간이 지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이런 경우에도 최초 취업일로부터 감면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어, 감면 신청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열두 번째입니다. 취업일이 속하는 과세연도에는 중소기업이었으나 다음 연도부터 중소기업에 해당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나요? 중소기업 기본법 제이 조 삼 항에서는 중소기업 유예기간이라는 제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은 중소기업이었던 회사가 규모의 확대 등으로 인해서 중소기업이 아니게 된 경우, 중소기업이 아니게 된 그 해와 그 다음 해부터 삼 년간 중소기업 유예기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소기업이 아니게 된 그 해와 그 다음 삼 년, 총 사 년간은 그대로 중소기업으로 봐준다는 거죠. 이 기간 동안에는 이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규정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